네, 이번 시간에는 대단원 사 단원 변화와 다양성 중에서 중단원 일 단원 지질시대와 생물 다양성 이어나가도록 할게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지질시대에 어떤 생물들이 살았는지, 기후가 어땠는지 배웠고, 생물의 대멸종을 거치면서 생물 집단이 변해간다라고 말씀드렸죠. 예를 들어 고생대는 무슨 시대요? 어류의 시대, 중생대는 그렇죠, 파충류의 시대, 신생대는 포유류의 시대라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생물 대멸종을 거치면서 집단의 변화, 즉 진화가 일어나게 되는데, 이번 시간에는 이런 진화에 대해 배운다고 생각하면 되겠어요. 먼저 생물의 진화에 대해서 알아보고, 진화에 의해 생물 종이 다양해졌는데 이를 토대로 생태계에서 생물의 다양성과 보존 방법을 살펴보도록 합시다. 먼저 생물의 진화입니다. 진화가 뭐냐면 변이가 쌓여져서 만들어진 게 바로 진화예요. 그러면 용어 정리를 좀 해야겠죠. 변이가 뭔지부터 봅시다. 변이는 형질의 차이를 말합니다. 근데 또 모르는 용어가 등장했어요. 형질이 뭡니까? 형질은요, 생물에서 드러나는 겉모습, 그러니까 생김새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사람들마다도 생김새 차이가 있죠. 생김새도 다르고요, 피부색도 다르고 눈동자 색도 달라요. 자, 이러한 것을 말하고요. 큰 가시고기도 마찬가지로 같은 종이지만 이렇게 생김새가 서로 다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이러한 겉모습을 형질이라고 하고, 형질의 차이를 뭐라 한다? 변이라고 한다라고 기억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변이를 일으키는 요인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유전적 변이와 비유전적 변이가 있어요. 유전적 변이는 자손에게 유전자를 전달시켜 가면서 나타나는 변이, 그리고 비유전적 변이는 후천적으로 획득한 형질에 의해서 나타나는 변이를 말합니다. 유전적 변이부터 볼게요. 형질을 결정하는 유전자인 어떤 유전자? 대립 유전자라고 합니다. 대립 유전자가 자손에게 전달되는 것을 말해요. 그래서 유전적 변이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유성생식과 돌연변이가 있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어요. 유성생식은 들어보셨겠지만 부모의 유전자가 조합되어서 자손에게 전달되는 거죠. 그런데 이 유전자가 뭐냐면 대립 유전자를 말합니다. 그럼 대립 유전자가 뭔지 잠깐 살펴보고 옵시다. 대립 유전자는 이렇게 염색체 쌍이 있는데 염색체 쌍에서 서로 마주보는 곳에 위치하는 유전자예요. 그래서 여기 유전자 하나, 그리고 마주보는 곳 여기 유전자가 하나 위치하고 이 유전자를 대립 유전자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대립 유전자는요, 특징이 형질도 서로 대립되게 서로 반대되는 형질을 결정합니다. 예를 들어 이 염색체가 꽃 안에 들어있는 염색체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이 유전자는요, 빨간색 꽃을 결정하고요, 빨간색 형질을 나타내는 유전자고요. 그리고 이 하늘색은요, 흰색 형질을 결정하는 유전자이다 라고 해볼게요. 자, 이처럼 서로 대비되는 색을 결정하죠. 이렇게 대비되는 형질을 결정하는 유전자가 바로 뭐다? 대립 유전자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부모가요, 각각 하나씩 빨간색 유전자 그리고 흰색 유전자를 가지고 있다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이 부모가 만나서 유성생식을 거치면 자손에게는 어떠한 유전자가 생길까요? 일단은 조합에 의해서 빨간색 빨간색 유전자가 들어있을 수 있겠고, 아니면 빨간색 흰색 유전자가 들어있을 수 있겠죠. 혹은 흰색 흰색 유전자가 들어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요, 뭐가 되냐면 빨간색 형질을 갖는 꽃이 되겠고요. 그리고 이 친구는요, 빨간색과 흰색이 섞였으니까 분홍색이라고 해볼까요? 분홍색 형질을 가지는 꽃이 되겠고, 이 친구도 흰색 흰색 유전자만 있으니까 흰색 형질을 가진 꽃이 되겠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유성생식을 거치면서 이렇게 다양한 형질을 가진 자손이 나타나면서 형질의 차이가 나타난다라는 거죠. 이러한 형질의 차이를 변이, 변이 중에서도 유전적 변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돌연변이라는 게 있어요. 돌연변이는 뭐냐면 기존에 없던 새로운 대립 유전자가 나타나서 새로운 형질을 가진 자손이 출현하는 것을 말하는데, 예를 들어 기존에는 빨간색 유전자밖에 없었는데 갑자기 흰색 유전자가 나타나게 된 거죠. 유전자의 염기 서열이 바뀌면 충분히 그 염기 서열이 지정하는 아미노산이 달라지니까 이렇게 다른 형질을 결정하는 유전자가 나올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것을 돌연변이라고 하고요. 돌연변이에 의해서도 이러한 형질의 차이, 즉 변이를 나타나게 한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비유전적 변이 봅시다. 비유전적 변이는 뭐냐면 환경 변화 등 후천적으로 획득한 형질이라고 했습니다. 후천적으로 태어난 이후에 획득한 형질로 자손에게 전달될까요? 전달이 안 되겠죠. 예를 들어 우리가 열심히 헬스를 해서 근육질 몸매를 만들어요. 그런데 그 근육질 몸매가 자손에게 전달이 될까요? 전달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손도 열심히 운동해야지만 근육질 몸매를 이룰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후천적으로 획득한 형질은 자손에게 전달되지 않는구나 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고요. 다음 진화 보겠습니다. 진화는 변이가 쌓이면서 나타난다라는 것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변이가 쌓이면서 생물 집단의 특성이 변화하는 과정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변이가 있어야지만 진화가 일어나기 때문에 아, 변이는 진화의 원동력이라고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용어 정리 여러분들 다시 한번 해주시고요. 이제 진화의 원리에 대해서 보도록 합시다. 진화의 원리와 관련해서 언급한 학자가 두 명이 있는데요. 리마르크랑 다윈입니다. 다윈은 많이 들어봤죠. 리마르크는요, 용불용설을 주장했고요. 다윈은 자연선택설을 주장했는데 이 둘의 차이를 한번 봅시다. 먼저 용불용설입니다. 이게 뭐냐면 환경에 의해 획득한 형질이 자손에게 전달된다라는 거예요. 이때 후천적으로 획득한 형질이 자손에게 전달되는 이 과정이 일어나나요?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했죠. 앞서 배웠듯이 후천적으로 획득한 형질은 자손에게 전달되지 않는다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후천적으로 획득한 형질이 바로 비유전적 변이인데, 비유전적 변이는 자손에게 전달되지 않아서 이 가설은 저지가 되었어요. 그래서 예시를 한번 보면은 처음에는 이렇게 목이 다 짧은 기린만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 기린이 열심히 노력을 해서 목의 길이를 키운 거예요. 목의 길이를 키워서 요렇게 현재는 목의 길이가 길어졌고 위에 있는 높게 있는 이 열매도 따먹을 수 있게 되었다라는 거죠. 하지만 이처럼 후천적으로 획득한 형질은 자손에게 전달되지 않기 때문에 이 가설은 저지가 되었고요. 다음으로 다윈의 자연 선택설이 나옵니다. 이게 뭐냐면 자연적으로 그냥 선택이 되었다, 형질이 선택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생존에 유리한 형질이 살아남아서 그 유전자를 자손에게 전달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자연이 알아서 그 유전자를 선택한다라는 가설이죠. 그래서 순서가 있는데 이 순서를 기린을 예시로 들어서 보도록 합시다. 처음에는 목이 짧은 기린도 있었고요. 목이 긴 기린도 있었어요. 다양한 형질을 가진 기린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우리는 과잉 생산이라고 합니다. 목이 짧은 기린과 목이 긴 기린 여러 마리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 여러 마리가 서로 다투기 시작합니다. 이를 생존 경쟁이라고 하죠. 모두 자신이 살아남기 위해서 경쟁을 치러요. 그러다가 목이 긴 기린은 높이 있는 열매를 따먹기 좋지만 목이 짧은 기린은요, 높이 있는 열매를 따먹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목이 짧은 기린은 모두 생존에 불리해서 죽게 되었고요. 나머지 이렇게 목이 긴 기린만 살아남아서 현재 이렇게 목이 긴 기린만 있는 거다라는 거죠. 그래서 생존 경쟁을 통해 이렇게 목이 긴 기린만 살아남은 것을 우리는 적자 생존이라고 하고요. 적자 생존 이후에 현재 목이 긴 기린만 이렇게 자연적으로 선택받았다라는 거죠. 이를 자연 선택설이라고 하고, 자연 선택설을 뒷받침하는 증거들이 있습니다. 그 예시를 볼게요. 첫 번째, 갈라파고스 군도의 핀치새, 그리고 후추나방의 개체 수변화, 항생제 내성 세균이 그 증거라고 볼 수 있는데요. 먼저 갈라파고스 군도의 핀치새부터 봅시다. 원래 핀치새는 이렇게 부리의 종류가 다양해서요. 부리의 형질이 이렇게 다양했는데 이 핀치새들이 여러 개의 섬으로 뿔뿔이 흩어졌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여러 개의 섬으로 흩어지면서 어떤 섬에는 과일이 풍부해요. 그래서 과일을 쪼아먹기 좋은 부리를 가진 형질만 자연 선택되어서 살아남았죠. 그리고 어떤 섬에서는 이렇게 나무 안에 곤충이 풍부해요. 그래서 나무를 잘 팔 수 있는 부리를 가진 형질인 이 핀치새만 살아남아서 자연 선택되었고, 어떤 섬에는 선인장이 많습니다. 그래서 선인장을 잘 먹을 수 있는 부리를 가진 형질의 핀치새만 살아남아서 자연 선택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각기 다른 환경에서 각각 이렇게 자연 선택이 되어서 섬마다 다른 부리를 가진 핀치새가 있더라라는 거죠.
자, 그리고 후추나방의 개체수 변화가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산업혁명 이전에는요, 이렇게 지의류라고 하는 흰색 이끼가 풍부했어요. 이 이끼가 나무에 이런 식으로 풍부해서 나무가 전체적으로 밝은 빛을 돌았는데, 이 상황에서는 이 검은색 후추 나방이 눈에 잘 띄어요. 흰색 후추 나방이 눈에 잘 띄어요. 다시 보면은 여기 흰색 후추 나방이 있습니다. 자, 누가 더 눈에 잘 띄어요? 당연히 검은색 후추 나방이 눈에 잘 띄죠. 그래서 여기를 흰색으로 적고요. 여기를 검은색으로 적겠습니다. 검은색 후추나방이 포식자의 눈에 잘 띄니까 검은색 후추나방이 많이 잡아먹혔어요. 그래서 흰색 후추나방이 많았었는데 이후에 산업혁명이 되면서 환경오염이 일어났죠. 이 과정에서 환경이 오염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환경오염에 의해서 흰색 이끼인 이 지의류가 없어졌어요. 지의류가 없어지면서 나무가 전체적으로 검은색 빛을 띠게 되었죠. 그러면 이제는 누가 눈에 잘 띄어요? 그렇죠. 여기 있는 흰색 후추나방이 눈에 잘 띄게 됩니다. 포식자의 눈에도 흰색 후추나방이 검은색 후추나방보다 눈에 잘 띄게 되면서 흰색 후추나방이 많이 잡아먹혔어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검은색 후추나방이 개체수가 많아지겠죠. 그러면 이 과정에서 검은색 후추나방이 자연 선택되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이처럼 환경오염에 의해서 검은색 후추나방이 자연 선택되었다라는 것이 자연 선택설의 증거가 될 수 있겠고요. 항생제 내성 세균도 증거가 될 수 있는데 이게 뭐냐면, 자, 처음에는 이렇게 항생제 내성을 가지고 있지 않은 세균들밖에 없었어요. 그러다가 돌연변이에 의해서, 자, 여기에서는 돌연변이를 거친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세요. 돌연변이에 의해서 항생제의 내성을 가진 세균이 하나 딱 등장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항생제를 만약에 쓰면은 항생제 내성을 가지고 있지 않은 세균들은 모두 죽지만 항생제 내성을 가진 세균은 살아남는다라는 거죠. 이후에 이 항생제 내성 세균이 번식을 하게 되고 나중에 다시 한번 항생제를 사용해도 항생제 내성 세균을 가진 세균들이 더 많으니까 세균이 몇 마리 죽지 않아서 항생제가 잘 듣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현상 또한 다윈의 자연 선택설의 증거로 우리가 활용할 수 있다는 거 기억을 해주시고, 이 예시 세 가지들은 문항에서도 출제가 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기억을 해주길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가 생물의 진화와 관련된 내용이었어요. 그럼 다음으로 생물 다양성과 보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생물들이 생태계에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생태계에 대해서 조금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생태계 구성입니다. 생태계가 뭐냐면 생물 요소와 비생물 요소, 이 비생물 요소를 환경 요소라고도 해요. 이것들이 상호작용하는 체계를 말해요. 이때 계자가 바로 시스템인데 시스템 뭐라고 했죠? 맞아요. 물질과 에너지가 서로 상호작용하는 체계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생태계에 계자가 붙기 때문에 여기 있는 생물 요소와 비생물 요소의 환경 요소가 서로 상호작용하는 체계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생태계는요, 이렇게 생물 요소와 환경 요소, 비생물 요소가 있는데 각각 어떤 것으로 이루어져 있는지 보도록 합시다. 우선 생물 요소는 에너지를 얻는 방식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나눌 수 있어요. 어떻게 나눌 수 있냐면 생산자, 자 그리고 소비자, 그리고 분해자로 구분할 수 있겠습니다. 생산자는 말 그대로 에너지를 생산하는 거, 누가 있어요? 식물들이겠죠. 식물이 생산자에 포함이 되고요. 그리고 소비자는 에너지를 소비하는 거. 그래서 생산자를 섭취해서 에너지를 소비하죠. 그리고 분해자는요, 생산자와 소비자를 분해해서 에너지를 생물 요소 바깥 이 환경 요소로 방출시키는 역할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집단에 따라서 이렇게 구분할 수 있는데 처음에는 개체가 있습니다. 개체는 그냥 생물 한 마리를 뜻해요. 그리고 이 개체가 모여서 개체, 군을 이루는데 이 개체군을 하나의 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같은 종을 개체군이라고 해요. 그리고 이 개체군이 모여서 뭐가 되냐? 군집이 된다라는 거죠. 군집은 그래서 여러 개의 종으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비생물 요소, 환경 요소 볼게요. 환경 요소에는 빛, 공기, 물, 흙 등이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생태계와 관련된 것들은 나중에 대단원 오 단원에서도 다루기 때문에 미리 한번 보고 갑시다. 자, 그리고 생물 다양성의 구성입니다. 이 생물 다양성의 구성이 시험 문제에 나오는 거예요. 생물 다양성에는 뭐가 있냐? 유전적 다양성, 종 다양성, 그리고 생태계 다양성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가 시험 문제에 잘 나오니까 인지를 꼭 해주시고요. 유전적 다양성부터 볼게요. 유전적 다양성은 말 그대로 유전자가 다양하더라. 같은 종, 그러니까 개체군을 말하는 거죠. 개체군 내에서 뭐가 다양하다? 유전자가 다양하다. 이 유전자는 대립 유전자를 말하겠죠. 자, 유전자가 다양하기 때문에 생물들의 모습도 다양합니다. 생물들의 모습을 뭐라 했죠? 맞아요. 형질이라고 했죠. 그래서 형질이 다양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유전적 다양성이 높으면 뭐가 좋냐면 환경의 급격한 변화에도 불구하고 변화한 환경에 적응할 수 있는 형질이 생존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생물의 멸종을 방지시켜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알아두시고요. 다음으로 종 다양성입니다. 종 다양성은 어떤 거 내에서? 군집이죠. 군집 내에서 종이 다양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군집은 여러 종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그 군집 내에서 여러 종이 있다라는 거죠. 종 다양성이 높으면 좋은 점이 뭐냐면 복잡한 먹이 그물을 형성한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한 종이 멸종해도 다른 종이 살아남을 수 있겠죠. 자, 왜 그러냐면 이렇게 먹이 그물이 단순할 경우에 쥐가 죽어요. 그러면 수리부엉이는 먹을 게 없어지잖아요. 그래서 수리부엉이도 멸종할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먹이 그물이 복잡할 경우에는 여기 있는 이 쥐가 죽게 되면은 다른 쥐, 그리고 여기 참새도 살아있기 때문에 다른 먹잇감들이 있어서 수리부엉이가 계속해서 생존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군집을 유지할 수 있더라라는 거죠.
그리고 중요한 거, 종 다양성이 높다라는 것의 정의를 한번 볼게요. 자, 종 다양성은요, 종이 당연히 다양할수록 그리고 전체 개체수에 대한 종의 수의 비가 균일할수록 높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일 번 군집과 이 번 군집이 있다라고 해볼게요. 일 번 군집에는 생물종이요, A랑 B밖에 없어요. 이 번 군집에는 생물종이 A, B, C, D가 있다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일 번과 이 번 중에서 어느 군집에 종이 다양해요? 당연히 일 번보다는 이 번이 종 다양성이 높다라고 할 수 있겠죠. 여러 종이 있으니까. 자, 그리고 여기 다시 일 번 군집이 있고 이 번 군집이 있다라고 해봅시다. 그리고 일 번 군집과 이 번 군집 모두 이렇게 생물 종의 수가 똑같다라고 해볼게요. A, B, C, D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하는데 개체수가 어떠냐? 자, 일 번 같은 경우에는요, A가 한 마리, B가 한 마리, C가 일곱 마리, D가 한 마리 있다라고 해보고요. 이 번 군집은요, A가 두 마리, B가 세 마리, C가 세 마리, D가 두 마리 있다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일 번과 이 번 모두 종의 종류는 같은데 개체수가 다르다라는 거죠. 이 개체수가 어느 군집에서 더 균일합니까? 누가 봐도 여기가 더 균일하다라는 거 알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생물 다양성은 어디가 더 높다? 일 번보다는 이 번이 더 높다라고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종 다양성의 의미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 다음으로 생태 다양성 넘어가도록 할게요. 생태 다양성 말 그대로 생태계에서 뭐가 다양하다? 환경 요소, 그러니까 비생물 요소가 다양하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환경 요소가 다양하면 다양한 환경이 존재한다라는 거고, 이렇게 되면 각 환경에서 생물들이 자연 선택될 수 있겠죠. 그러면 핀치새의 부리가 다양한 것처럼 다양한 형질이 나타날 수 있으니까 유전적 다양성이 증가하고요, 종 다양성도 증가할 수 있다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생물 다양성의 구성, 유전적 다양성, 종 다양성, 그리고 생태계 다양성은 다시 한번 숙지를 하시고 넘어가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생물 다양성의 문제와 보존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먼저 과거에 발생한 문제가 있습니다. 식용 바나나 그리고 아일랜드 감자 대기근이 있는데, 식용 바나나는 사실 과거뿐만 아니고 현재까지도 좀 이어지는 문제이긴 해요. 그래서 식용 바나나가 어떤 문제가 있냐면, 원래 야생 바나나는 이렇게 바나나의 단면을 보면은 거대한 씨가 박혀 있다라는 거죠. 하지만 우리가 먹는 식용 바나나에는 씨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품종 개량을 해서 씨가 없는 유전자를 가진 바나나만 생산을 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만약에 씨 없는 바나나에 취약한 바이러스가 침투를 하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 바이러스에 의해서 식용 바나나가 대부분이 죽고 멸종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게 품종 개량의 단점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감자도 마찬가지예요. 감자도 우리가 먹기 좋은 감자가 있는데 그 감자에 취약한 바이러스가 이렇게 유입이 되면은 감자가 대부분 죽게 되고 대기근이 찾아올 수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게 아일랜드 감자 대기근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감자가 형질이 이렇게 다양해서 바이러스에 취약한 형질, 취약하지 않은 형질 이렇게 있어야지만 바이러스가 침투해도 이 친구는 죽지만 이 친구가 살아남아서 여전히 감자 농사를 할 수 있는데, 우리가 먹기 좋은 바이러스에 취약한 이 감자만 생산하다 보니까 바이러스가 실제로 유입되면 이 감자들이 모두 죽게 되고 우리는 배고픔에 시달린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둘은 뭐가 문제가 돼요? 맞아요. 유전적 다양성 감소가 원인이 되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유전적 다양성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 대목을 통해서 알 수 있겠죠. 자, 그리고 현재 발생 중인 문제 보도록 할게요. 현재는 서식지 파괴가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서식지 파괴를 서식지 단편화라고도 부르는데 이게 왜 문제가 되냐? 일단 서식지가 원래는 이렇게 컸다라는 거죠. 자, 생물들이 서식할 수 있는 환경이 이렇게 넓었는데 나중에 이 환경이 어떻게 되었냐? 조각조각 부서졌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에 도로를 세우고 그리고 건물들을 세우니까 이렇게 환경들이 조각조각 분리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여기는 아스팔트로 채워져 있고요. 그러면 이 숲에서 숲의 가에 살던 생물들도 있겠지만 숲 내부 깊숙한 곳에 이렇게 살 수 있는 생물들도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서식지가 이렇게 단편화가 되면서 서식지가 조각조각 파괴가 되면서 이렇게 중앙에 살 수 있는 환경이 어떻게 되었다? 면적이 매우 좁아졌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서식지 중앙에 살던 생물들은 멸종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사람들은요, 이렇게 생태 통로를 설치하게 돼요. 생태 통로를 설치해서 마치 이런 식으로 과거만큼 서식지가 넓지는 않지만 그리고 어느 정도 서식지를 이렇게 돌아다니게 되면서 이전의 모습과 비슷하게 맞춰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생태 통로를 이용해서, 자, 이렇게 연결된 통로를 생태 통로라고 합니다. 생태 통로를 이용해서 어느 정도 서식지 파괴에 대한 문제점을 극복할 수 있겠다라는 거 인지를 해주면 되겠어요. 자, 그리고 남획과 불법 포획 당연히 문제가 되겠죠. 불법 포획, 남획을 하면요, 생물종이 감소해서 멸종에 이를 수 있겠고요. 외래종 유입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왜요? 외래종이 유입되면 천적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먹이 그물이 어떻게 될 수 있겠다? 먹이 그물이 파괴될 수 있겠다. 먹이 그물이 파괴되면 종의 멸종을 불러일으킬 수 있겠죠. 그리고 환경오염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아까 후추나방의 개체수가 왜 변화했다라고 했어요? 그렇죠. 후추나방의 개체수는요, 환경오염 때문에 이렇게 처음에는 흰색 나방이 많았다가 나중에 검은색 후추나방이 많게 된 거라고 했죠. 자, 이처럼 환경오염 역시 생물의 형질의 변화를 가지고 올 수 있겠다라는 점 알아두길 바랍니다. 네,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중단원 일 단원 지질시대와 생물 다양성 중 소단원 이, 삼 단원 부분 마무리했고요. 이제 개념이 잘 이해되었는지 문제를 풀어보면서 점검해보는 시간 가져보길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모두 고생 많으셨어요.